평안하고 든든한 교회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. 아멘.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지요? 큰 복 받자, 큰 일하자, 반드시 승리하자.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은 우리 다윗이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했어요. 그럼 오늘 이 로고스의 말씀이 오늘 내 말로 나랑 딱 부딪히되 나도 다윗처럼 큰 복 받자. 나도 다윗처럼 큰 일하자. 나도 다윗처럼 반드시 승리하자. 아멘. 큰 복 받은 사람은 추수하면 되는 거고. 할렐루야. 더 큰 복을 받으실 분은 오늘 그냥 다시 한번 은혜 받으면 되는 거고. 할렐루야. 큰 일 할 사람은요, 보니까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하게 큰 일을 많이 했나요? 네? 예, 홍성 제일교회 또 세우시고 평안하고 든든한 교회 세우셨으니 얼마나 큰일 했어요. 다윗에게도 허락하지 않은 성전 건축을 솔로몬이 허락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전 건축을 하고, 아멘. 여기 와보니까 뭐 서울 강남교회하고도 부럽지 않은 교회 같아요. 아이고, 얼마나 얼굴들이 그냥 충만한지 옆 사람한테 인사해볼까요? 천사의 얼굴과 같습니다. 아멘. 전부 다 예수 사랑하시는 분들만 오시는 것 같아요. 우리 예수 사랑하심을 우리 463장인가요? 500 몇 장이죠? 예수 사랑하심을 563장. 여러분들은 한국어로, 저는 이제 사개국어를 하고 있으니까 중국어로 1절, 영어로 1절, 또 일본어로 1절 할게요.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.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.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 성경에서 중국어로 할게요. 예수.